안녕하세요. 토요일 날 아침에 인사드립니다. 조금 이른 시간에 제가 영상을 찍는데요. 조금 축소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준비해 놓은 그림이 있는데요. 그 그림을 한번 보시고 또 한번 상상을 한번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요 그림인데요. 얼마 전에 제가 그림 한번 보여드리면서 소사나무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드린 적 있죠. 뭐 밑에를 이제 묶어서 그 좀 안정감을 표현하고 싶다라고 한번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, 요 또한 그런 수형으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키우고 있는 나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사진은 이제 적고요. 이 나무가 오늘 이제 보여드릴 나무인데, 아마 이런 수형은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. 이제 여기서 시작해서요. 여기서 시작해서 반대로 넘어갑니다. 자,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넘어왔죠. 넘어와서 여기서 이제 다시 나무 사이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뭐 나중에 이게 세월이 지나서 굵어지면은 이 또한 많이 굵었을 때는 묶어 놓은 거랑 뭐 똑같아지겠죠. 딱 묶은 거랑 똑같아지겠죠. 또 한번 따라가 볼게요. 이리로 넘어와서 나무 사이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땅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저쪽 바깥 이제 저리 빠져나가죠. 자, 이 나무는 사실은 좀 상상이 필요합니다. 미래의 수형이 어떻게 될까. 자, 이제 이리 와서 여기서 이제 작은 곡들을 만들면서, 물론 여기서 이렇게 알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만들어 놓은 거는, 자, 그래도 이렇게 키우는 동안에 이런 효과를 주면은 그래도 보기가 안 좋겠습니까? 맞죠? 이렇게 작은 곡들이 들어가면은 여기 와서요. 지금 이제 이렇게 R 이렇게 이 S로 비슷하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. 그리고 원래 자란 송순이고요. 근데 이 소나무는 길이는 그래도 뭐 좀 쭉쭉 빠져준 소나무라 놓으니까 좀 빨리 올라왔습니다. 이게 지금 여기까지 같으면은 허리춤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뭐 올라왔습니다. 한 1m는 못 되지만, 근데 이거 쭉 펴면 이것도 말씀드린 것처럼 몇 메다가 되죠. 이거 쭉 펴버리면. 자, 이게 이제 원래 이제 이런 부분이 이 밑에처럼 이 정도 굵어지면은 선이 잘 보이지 싶습니다. 그럼 가을에 좀 늦가을쯤에 또 이 모델도 한번 찍어 보기로 하고요. 이 나무가 정면이 여기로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좀 저런 교차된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는 여기를 정면으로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졸이 나오는 저거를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여기를 정면으로 잡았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돼버렸는데 이거는 차후 뭐 바뀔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가보고요. 오늘은 자, 토요일 날 일 시작하기 전에 한번 영상 한번 찍고 시작하려고 이렇게 미리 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. 이 나무 또 한 늦가을쯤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로 하고요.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남은 하루 편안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